운동에는 정답이 없다는 건데 그 생각을 좀 버리셔야 됩니다. 정답이 존재해요. 안녕하세요, 추너입니다. 예, 최근에 제가 생활스포츠지도사 2급 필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감사하게도 그 영상을 보고 구독까지 눌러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실기에 대한 영상도 궁금하실까봐 제가 찍을지 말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 찍어보게 됐습니다. 우선 이 영상을 들어오셨다는 건 필기를 보셨다는 말이겠죠. 예, 필기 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일단 어떤 절차로 진행되는지, 그리고 저의 경험담, 그리고 합격을 위한 팁 요 정도를 전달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절차 진행에 앞서가지고 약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준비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준비 기간은 뭐 진리의 케바케 사바사하기 때문에 뭐 내가 운동을 평소에 오래 꾸준히 해왔다고 하면은 사실 포징 정도 조금 준비하시고 구술에 대한 준비만 해가도 실기는 무난히 칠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오래 하셨다면 사실 2, 3일만 준비를 해도 가능할 정도예요. 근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사바사 케바케이기 때문에 내가 운동에 대한 지식이 전무했었고 이번 기회에 하기 시작을 한 거라고 하시면은 그냥 마음 편히 먹고 차분히 오래오래 준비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포징이나 운동에 대해서 PT를 받아야 될까요? 라고 하시는데, 포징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이 시합을 나간 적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되게 낯설 거예요. 근데 사실 어떤 동작인지 인지 정도만 하고 보여줄 수만 있게 된다면은 그거는 레슨까지는 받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운동을 완전히 초보라서 처음부터 해야 된다고 하면은 거울 보면서 자세 흉내만 내는 것 가지고는 이제 한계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건 이제 본인에게도 보탬이 된다는 차원에서 PT를 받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해하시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 이게 그래도 보디빌딩 시험인데 몸이 좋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사람도 붙었습니다. 더 설명이 필요 없겠죠? 몸이 좋지 않아도 됩니다. 결국엔 내가 가서 실기에 대한 지식만 보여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보디빌딩 대회가 아니라 보디빌딩 지도자 시험이라는 걸 인지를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시험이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되느냐라고 하시면은 절차는 간단합니다. 그냥 시험 당일에 접수하는 곳에 가서 신분증을 내고 접수를 한다. 그 다음에 대기 장소로 이동해서 대기를 한다. 대기를 하고 있다가 실기 장소로 이동을 한다. 실기 장소에서 대기를 하다가 들어가서 다시 같은 장소에서 구술과 실기와 포징 이렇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친다. 그러고 나면 끝납니다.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확하게 좀 단계별로 좀 디테일하게 짚어드리고 싶기는 해요. 준비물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준비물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복장을 갖춰야 되는데, 복장이라고 하면은 그냥 민소매 탑, 그리고 짧은 반바지, 그러니까 허벅지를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운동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민소매를 입고 그 장소로 가기는 좀 민망해서 이제 위에다가 그냥 단추로 된 반팔티 같은 거를 채워 입고 갔었습니다. 그리고 반바지 같은 경우에 제가 긴 바지 안에다 그냥 입고 갔었어요. 이 정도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뭐 너무 눈에 띄는 복장만 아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 여성분인데 민소매 탑인데 뭐 비키니 대회처럼 준비를 한다거나, 뭐 남성분 막 꼭지스가 보이는 막 이런 나시 같은 거 입고 가서 좀 그런 것보다는 딱 규정에 맞는 옷 입고 가서 이제 겸손한 자세를 보여주는 게 조금 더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준비를 하고 나면은 이제 신분증을 들고 시험 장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갈 거예요. 가서 접수를 하면 대기 장소에 가게 돼 있는데 보통은 이제 강의실에서 대기를 한다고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집에서 가까운 게 중앙대라서 지난해 중앙대에서 시험을 쳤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모든 강의실이 이용 중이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강당에서 다 같이 사람들이랑 대기를 했어요. 약간 훈련병이 자대 배치 기다리는 느낌으로 한참을 기다렸는데 그걸 기다리면서 이제 뭘 하냐라고 하면은 뭐 포징 연습이나 뭐 운동 시연 연습 그리고 이제 구술 준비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많으신데 저는 이 세 가지 굉장히 다 좋다고 봅니다. 본인이 가장 자신이 없고 헷갈릴 만한 거를 분명히 최후의 최후까지 보던 거니까 더 기억이 잘 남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뭐 그 시간에 펌핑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계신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몸이 중요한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조금은 의미 없는 행동이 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시험 준비를 조금 더 철저히 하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대기를 하다 보면 시험 장소로 이동을 하는데 거기서 또 대기를 해야 돼요. 시험장 앞에 쪼로로 앉아가지고 이제 운영위원과 같이 기다리게 되는데 그때도 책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구술 준비한 거를 거기에도 들고 가가지고 대기를 하는 동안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기 직전에 운영위원이 오늘 심사 보시는 분들께서는 뭐 호흡을 중요하게 본다, 아니면은 말을 또렷하게 하는 걸 좋아한다라거나 이런 걸 알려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거에 맞춰가지고 조금 더 집중을 해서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호흡을 하라고 해가지고 저 wrist curl 동작을 하는데 후, 후 막 이러면서 잘 들리게끔 오버를 해가지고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팁을 주시는 거인 만큼 따라하는 게 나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실기 시험 장소에 들어가게 되면은 들어가면서 큰 목소리로 인사를 해주세요 라고 저한테 안내를 해주셨는데 저 같은 경우엔 예전에 면접 준비를 할 때 걸어가는 중에 말하는 건 예의가 아니라고 또 배웠던 <laughs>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냥 제자리까지 걸어간 다음에 거기서 인사를 하고 시험을 쳤습니다. 근데 그걸 봤을 때 사실 뭐 운동 외적인 거를 아주 주의 깊게 보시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 것 같으니까 불편하게 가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심사위원 세 분이 앉아 계시고, 근데 이제 이때 심사위원님들께서 보면은 막 엄청 인텔리하게 생기신 분도 계셨고 안경 쓰고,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막 거의 팔뚝에 제 허벅지를 달고 계시는 막 무시무시한 분도 계셨는데 그래도 따뜻한 눈으로 <laughs> 바라봐 주셨으니까 너무 겁먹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통이 두 개가 놓여있는데 그걸 뽑으라고 해요. 뽑아서 제가 전달을 드리면 거기에 이제 제 구술 문제가 나와 있고 실기 문제 그리고 포징 이렇게 어떤 걸 시킬지가 다 나와 있어요. 제가 뽑은 종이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하고 시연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 어떤 걸 받았냐고 물어보시면은 저는 구술 같은 경우에는 뭐 생활스포츠 지도사의 자질에 관해서 물어봤었고, 그거랑 보디빌딩 심판이 지켜야 할 윤리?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답을 모두는 못했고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가급적이면 천천히 그리고 또렷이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실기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wrist curl이랑 런지랑 백 익스텐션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사실 뭐 나올 거라 기대는 못했던 동작들이라서 되게 당황을 했어요. 그치만 일단 거기에 놓여있는 도구들을 활용해서 했습니다. 일단 덤벨은 핑크 덤벨이 놓여 있었는데 벤치가 있길래 그냥 쪼그려 앉아서 벤치에 대고 후, 후 했었습니다. 그리고 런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제 바벨, 덤벨 뭐 이런 말이 없길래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잠깐 동안 머릿속에서 하다가 그냥 내가 생각하는 런지의 기본은 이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박스를 하고 제자리에서 한 발을 뺀 다음에 번갈아도 아니고 그 발만 계속해서 런지를 했어요. 백 익스텐션도 마찬가지로 저는 원래 기구에서만 했었기 때문에 이제 벤치와 요가 매트를 보고 갈등을 하다가 요가 매트로 갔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매트에서 하는 게 규정이 있더라고요. 그냥 그 동작에 어떤 게 포인트인지만 기억을 해두고 임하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또 포징 같은 경우에도 저는 사이드 체스트가 나와가지고 그것까지 이제 마무리를 했더니 끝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합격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합격 팁이라고 하면은 제가 심사위원도 아니고 한 번 시험을 친 게 단데 어떻게 드릴 수 있겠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드릴 수 있습니다. 구술부터 시작을 할까 하는데 일단 구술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알려드릴 게 없습니다. 그 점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냥 통째로 외워가서 그 자리에서 시키는 것만 말하면 되는 건데 여기에 무슨 팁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그냥 말을 천천히 잘 전달이 되게 또박또박, 긴장하면 말이 빨리 나오기 때문에 전달이 안 될 수 있고 잘 모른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으니까 계속해서 머릿속에 천천히 말하는 것만 생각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그거랑 뭐 내가 잘 모르는 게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라, 이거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거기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걸 좋게 보실 수도 있겠고, 그냥 아는 데까지라도 말하는 걸 좋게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지연해서라도 말하려는 열정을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는 책임을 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실 실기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사실 할 말이 좀 많기는 해요. 그 운동이라는 게 사실은 정답이 없잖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뭐 운동에는 트렌드라는 게 있고 이제 연구 결과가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어 나가기 때문에 절대로 정답이 있을 수 없어요. 사람마다 몸도 다르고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그 일례로 뭐 트렌드가 바뀐 거라고 하면은 레터럴 레이즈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물을 부어내듯이 들어라 라는 게 정석처럼 알려졌다고 하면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게 회전근개에도 좋지 않고 충돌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깨 모양을 그대로 하고 삼각근을 지면과 수평이 되게끔 들기 위해서는 상체만 약간 숙이면 해결이 된다 라고 이제 새로운 거를 이제 전파를 하시고 받아들여서 결과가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꽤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 운동에는 정답이 없다는 건데 그 생각을 좀 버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시험이고 이 시험에는 정답이 존재해요. 그 정답에 맞는 동작만 하면 되기 때문에 겪어보고 너무 좋은 운동이었고 이게 실제로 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설명할 시간이 없을 뿐더러 그분들은 정답이 아닌 거를 들어줄 이유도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정답을 어떻게 확인하냐라고 하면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생활스포츠지도사 신청을 했던 사이트 있죠. insports.or.kr에서 시험 공고 공지사항에 들어가서 보디빌딩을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시행 공고라고 뜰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면 한글로 된 이제 파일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보디빌딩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동작 하나하나에 대해 어떤 요소를 평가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끝난 거죠. 내가 이제 운동을 좀 오래 했던 사람이다라고 하면 어떤 동작인지 모두 알 텐데 내 동작이 그 규정에 얼마나 맞게 돼 있느냐 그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아까 그 레터럴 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시행규칙에 보면은 덤벨을 지면과 평행이 되는 점까지 올리는가가 평가 요소고요. 허리는 곧게 펴져 있는가, 견갑골은 펴져 있는가, 반동을 하지 않고 어깨 힘만으로 드는가, 마지막으로 손 위치가 팔꿈치보다 약간 아래에 위치해 있는가. 적어도 이 시험을 볼 때 평가 규정에서는 이걸 정석이라고 본다는 말인 거죠. 그러니까 절대로 고집을 부리지 말고 여기에 있는 정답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준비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동작에 대해 알았으면은 그냥 이거는 그냥 제가 외우기 위해서 좀 사용을 했던 건데 포징과 운동 동작에 있어서는 체크 포인트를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포징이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동작을 할 때 전부 다 발부터 위로 훑어가면서, 예를 들어서 저는 사이드 체스트가 나왔는데 사이드 체스트 첫 번째 동작이 이제 발을 꽂고 그 다음에 이제 종아리에 힘을 줘서 비복근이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다리를 약간 접어서 대체를 들고 복근에 힘을 줘서 복부를 좀 컨트롤을 하고, 그 다음에 양쪽 가슴이 보이게끔 튼 다음에 팔에 힘을 줘서 이두가 보이게 하면서 팔을 떼서 이제 삼각근까지 약간 보이게끔, 마지막으로 표정까지 <laughs> 이제 바닥부터 짚어서 올라가면 내가 빠뜨리는 게 없게 되더라고요. 뭐 덤벨 컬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뭐 어깨 넓이, 팔꿈치는 붙이고 이두의 힘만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만의 연상법으로 기억을 해 가시면은 실기를 볼 때 뭐 긴장을 하더라도 동작에서 실수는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시험을 볼 때 겪었던 경험, 그리고 제가 드릴 수 있는 합격 팁이라면 팁인 것 같습니다. 이 외에 뭐 동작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저는 전문가가 아닌 전문가이기 때문에 제가 드릴 수 있는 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고, 그냥 제 경험담을 듣는다 정도로만 생각하고 한번 여러 가지 후기나 아니면 좋은 영상들 많이 찾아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